이상준 씨, 이상준 씨, 긴장하지 마시고 나오세요.
어, 예, 예.
예.
예, 긴장돼서 물 한 잔만 마셔도 됩니다. 아, 예.
예, 마셔, 마셔, 마셔.
아, 뭐.
아이, 어, 뭐야, 뭐예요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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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게 뭐야? 이거 뭐예요? 예?
방금 뭐 한 거예요?
아, 지금 물맥이어가지고 물을 먹으면 아가미로 자꾸 나옵니다. 그래서 태어나서 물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
아니, 아, 그게 아니라 뭐 아무튼 뭐 요걸로 분위기 푸는 데는 좀 됐으니까 배운 대로 가자고요.
물을 삼켜보고 싶다. 예, 예, 예. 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
자, 오늘 K 배웠잖아요.
개, 개박.
K로 기아 두고 한번 쓱 출발합니다.
예, 화이팅, 알겠습니다. 개박해. 아, 여기 지민 씨.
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.
아, 나...
예, 지, 지민 씨 안녕하세요. 예. 아, 여기, 여기 캠핑장 왔는데, 아, 캠핑장에서 먹기 힘든 거 이거 제가 배 간 거 드실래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
키 간 거 드실래요?
직접 갈아온 거예요?
예, 예.
저 그럼 배 마실게요.
아, 배 간 거 드시죠.
네.
아, 여러 개 준비했습니다. 맛있어요.
아, 맛있다.
예.
근데 좀 배가 좀 씹혔으면 좋겠다.
아, 그럼 배를 좀 더 갈아드릴게요. 예, 어, 이거 할 수 있습니다.
오, 좋아요, 좋아.
다 준비했습니다.
정말요?
센스, 센스, 예, 센스. 배를.
네.
예, 예. 어.
오.
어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예, 드셔보시죠. 맛있을 겁니다. 예.
어우, 씹히는 게 맛있네요.
예, 맛있죠, 그거. 예, 맛있습니다.
아!
뭐야?
이걸로 갈았어요.
아니, 배 가는 걸로 간 거예요. 배 가는 걸로 간 게 아니라.
아, 진짜 더러워 죽겠네, 진짜.
아, 다르다. 배 가는 걸로 간 거라니까요?
아, 진짜.
배 간 걸로 배를 간 게 아니라 배 간 걸로 간 거라고요.
어, 알았으니까 빨리 휴지나 줘봐요. 어, 아, 씨, 더러워 죽겠네, 진짜.
아, 이상준 씨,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에?
자꾸 윽박 지르세요.
아니, 분위기 좀 잡아봐요, 분위기 좀.
어.
잘 모르겠으니까 그렇지.
아이, 따라하지 말고.
어, 예, 알겠습니다.
사이코러스.